오스왈드 챔버스의 삼백육십오 일 묵상집 주님은 나의 최고봉 구월 이십삼 일 오늘의 묵상 주제는 주의 뜻을 행하기입니다. 오늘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육에 속한 우리는 우리가 발전하는 것에 따라서 우리의 야망도 변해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처음부터 끝까지 목적이 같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이래야 돼 라고 우리가 스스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정하시는 목표에 따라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선교사의 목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지 내가 멋진 사람이 되고 이방인들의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예루살렘에 오르셨습니다. 그분은 핍박받는 곳이라고 속히 지나가시거나 대접받는 곳이라고 오래 머물지도 않으셨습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주님의 뜻을 꺾을 순 없었죠. 우리 성도들 각자에게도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가는 길에 어떤 사람은 우리에게 감사하겠지만 어떤 사람은 우리를 무시하고 또 핍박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발걸음을 가로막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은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여정은 그 십자가에서 멈추지는 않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인해서 더 영광스러운 자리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우리의 좌우명은 나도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라가 되어야 합니다. 이상 윤집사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